식기세척기 탐구생활 신혼부부 설거지편. 일요일 오후 남편은 소파에 누워 엉기적엉기적 뒹굴뒹굴 시체놀이를 해요. 아내는 남편의 엉덩이와 등짝에 강스파이크를 꽂고 쉴 새 없이 따발따발 설거지빨 잔소리를 내뿜고 외출해요. 이때 티비에서 남편을 위한 진이가 등장했어요.
식기세척기, 엘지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식기세척기.
신통방통 식기세척기예요. 보이지 않는 세균 살균은 물론 한 번 사용하는 데 드는 전기료도 고작 삼십사 원이래요. 대박이에요.
완전 대박!
외출해서 돌아온 아내가 아직도 누워있는 남편을 보고 눈에 쌍심지를 켜요. 그런데 Congratulation. 눈앞에 방금 산 접시보다 더 깨끗한 아가야들이 자태를 뽐내요.
저건 또 뭐야?
웬 못 보던 럭셔리 가전제품도 샤방샤방 아내를 반겨요. 요즘 혼수품 일 호라는 엣지 장렬 식기세척기예요. 이제 남편은 시키지 않아도 먼저 설거지를 해요. 디오스 식기세척기만 있다면 평생 설거지 종신 계약을 맺어도 끄떡없다고 생각해요.